수주에는 짬뽕. 너를 너를 사랑해. 너의 마음 불지를 거야. 사랑 달 같은 그 눈썹에 나를 나를 믿어봐. 진짜 진짜 믿어봐. 이 와봤자 아이고 이 처세가 푹 박아주시. 아이고 이 은혜 오늘 저녁에 임신. 내가 내 고향인데 아버지 형님 저 살아계실 때는 여기 못 왔어. 쪽팔리다고. 집안에 호적 파가라고 난리에서 진겨. 여기 엿장가들 가봐봐. 다 주구장창 하는 것만 똑같이. 어떤 년이 보여줘 저슬리. 대장군방 벌목 고구 삼살방에 이사궁 오구방에 집을 짓고 불난 집에 부채지. 싼 놈은 직각으로 수직으로 주저앉혀 불고 제주병에 오줌 싸고 소주병에 비상.
지금 시키지도 못하고
두루두루 만수무강하세.
큰일 났네요.
바람 펴도 마누라한테 걸리지 말세. 닦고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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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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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고 빌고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이대. 가만히 있어. 다 끝났습니다. 은혜와 은총을 충만시켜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사리자 색분리 공공분리색 아재 아재 바라제 대사가 불경 나무 관세음보살. 이쪽에 박수 안 친 이미 씨발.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을 낳거든 금산으로 보내라. 어? 아들 낳으면 무조건 금산으로 보내. 그래야 오래오래 살아. 그렇지. 여기는 김종학. 여기 곡성은 22,006명 곡성 시민이, 그리고 저 곡성군 곡성읍장님 김학중님을 대신해서 품바마왕 최민희가 대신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셰셰 잉호와 발리 파파이 페트라 밀라노 패션 라따라따 아라타 에이시밀란 인터밀란 치즈 크리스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지금 내가 말일쯤 되면 데이트를 이 무제한인데 데이트를 다 썼다고 말일 되면 이렇게 꼭 올라와요.
몰라서 여기로 와야지. 어디 저기 아이고 누가 엿장사 아니랄까 맞고. 그들은 모르지. 여자들이 언제 제일 신경질 나는 줄 알아?
제인 언니 괜찮아요.
처음에 막 저 생리 있는 첫날하고 제일 마지막 끝나는 날, 그 다음에 양이 대통령이 조그마한 나라에서 대통령 7명씩 나오고 연병을 떤지 모르겠어요.
태울님, 달의 예수님 괜찮아요.
갑시다. 자, 이 지금 진짜 가만 연병을 해. 남자가 죽어있으면 이만하면 큰 거지. 진짜 여자냐고 물어보고 자빠졌는지. 망가진 것까지. 샘집 저 딸 저 복순이도 오고 세경방 둘째 아들은 각설이 오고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년이 내가. 그까지 내가 박지현이 온다고 눈 하나 깜짝 할 것 같아? 여기 박지현 가슴에 얼굴도 제일 싸납게 생겨갖고 무엇이야? 물론 아름답고 미운 세상 아미새 당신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미워할 수 없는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가단 바람같이 가거라 가거라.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랑인데 가슴에 쳐들고 모른 척해 모른 척해 다시 해줘. 좀 이쁜 애들이 알아야 알아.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 이별 숙이고
김생선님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얼굴이 밤마다 생겼다고. 야 임마, 여자하고 목하고 고구마는 나 같은 년이 맛있는 거예요. 중 다행. 입도 큰 년이 밑에도 큰 년은 이판 사판 개판 공사판.
지금도 좀 괜찮죠?
남자도 있어. 코가 있어. 나이 먹으면 전립선이 망가져갖고 갈수록 힘이 떨어져. 10대의 남자는 시도 때도 없이 홀로고 딴 여자는 이쁘고 절대 안 좀 욕먹고 마누라 할 때 욕먹고 딴 여자 할 때 칭찬 사람 먹고 해주고도 욕먹고 욕먹을 때 욕먹더라 열심히 한번 해보자. 최선을 다해 해보자. 죽을 때 남자가 되겠냐. 될 리가 없겠지. <laughs> 거봐, 이게 오고 싶을 때 일하고 안 오고 싶을 때 일하는 영어로 프리랜서, 한국말로 전문 자유직종 대리운전 기사는 하고 싶고 어떤 마음으로 살아? 장미꽃 축제 왔잖아. 이게 꽃 같은 마음으로 살아라고. 나는 이렇게 살아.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오늘 저녁에 임신 아니야. 5만원짜리 이상은 인사 송이 갖고 송이 향기가 풍겨 나온다. 이꽃 저꽃 저꽃 이꽃 해당화 모란꽃 난초지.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 오늘 꼭 임신할 수 있는 권리와 권능을 충만시켜 주신 거예요. 그럼 맨날 금산만 하면 딴 데 돈 주겠냐 이 모지라. 아이고 저거는 분위기 파악도 못이요. 자 어쨌든 맞게 생긴 것도 다 남자 하기 나름이야. 그래 안 그래요? 남자 너희들이 모든 여자들이 성격이 더러워진 거예요. 내 말이 맞은 여자들 박수 한번 쳐봐봐.
항상 여다나 팔아갖고 좌우지간 팔다 안 팔아도 좋으니까 도망가지만 마라. 지발 좀. 사람이 가기만 해봐라 이 지미 10세. 가기만 해봐. 세계 인삼축 이런 데 가면은 사람이 없어도 있어 보여. 근데 제일 모지는 새끼들 제가 하나 사주시면 손 한번 들어봐.
저기 보고 있어.
이러니 우리 엿장사가 이 모양 있고 이건 내가 목숨 걸고 합니다. 그래도 힘이 안 들어. 여러분들 50 이상만 들으세요. 내가 이거 팔아갖고 떼부자 될 것도 이거는 48시간용입니다. 오늘 아침에 붙였어요. 그저께 붙이면 떼고 그러면 내일 모레까지 위에다 하나 탁 붙여주면은 아침에 눈이 초롱초롱해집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눈이 이명이 없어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자다가 있나면 가슴이 콕콕 조금씩 찔러요. 이명이 없어. 귀가 말고. 탁! 줘보세요. 샘플 하나 줘보세요. 다 끝났어, 형님. 형님, 형님. 다 끝났어요. 붙인다고 멀미한다고. 여기다 붙이면 큰일 납니다. 나팔관, 세반고리관이 완전히 망가져가고 눈이 콕콕 찌르고 심장, 심근경색 전초니까 여러분 꼭 붙여주시고 여기 양쪽에다 곡성경찰서 전화를 해갖고 여보세요. 그 곡성경찰서도 최민이란 놈이 사기를 치고 있는데 밤에 쥐나신 분은 한 장만 붙이면 쥐는 30초면 없어져 버려. 절대 여성 불량식품에 사 먹지 마. 못 써. 15장 3개월분. 자, 4개면 10,000원. 이것이 4개월분입니다. 4개월분. 자, 줘봐. 응, 응. 줘, 줘. 자, 노래 한 곡 하고, 여러분. 자, 2만원 2개. 심장에다 붙이고, 내가 안 좋으면 돈 내달라고 그래. 내가 이까짓 거 뭐 사기치려고, 아이고. 그럼, 오래 살고 싶으면 심장에다 붙여야 돼. 그럼, 그냥 돈 없으면 그냥 죽어, 죽어. 돈, 내 몸이 거짓말 아니야. 자, 지금 붙이자, 지금. 한부 미성년자는 안 됩니다. 너무 독해, 이건. 독해서 안 돼, 독해서. 내 쇼 올 때까지 후끈후끈 뜨끈뜨끈 안 하면 나 사기꾼 68 IQ 때문에 내가 저기 나사 클럽에 들어가 있었어. 그러다가 자전거를 잘못 타갖고 머리를 전봇대에 부딪혀갖고 IQ가 60. <laughs> 예? 뭐라고요? 봤어. 그냥 바꿔달라고? 못 왔어요. 예? 우리 엄니, 우리 아버지는 엄청 오래 살다 죽었어. 그냥, 아유, 돌아가셨으니 뭐, 누구도 내가 광고잖아. 광고 뒤에다가 넣어달라고 광고료 들어왔네. <laughs> 광고. 외웠어요. 예, 뭐야, 그래? 알았어. 자, 근데 여기 있는 분이 날더러 남자가 여자가 궁금하다는 게 이게 바로 요거 설명을 해야지. 이게 바로 봐봐. 이게 뭐예요? 3piece, 3piece.
원피스 투피스는 많이 봤죠?
버프야 좀 나오지 마라.
물어보냐? 아이고 너도 참 정신 나갔네.
시청자님 대단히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잘못 던져. 그 뒤로 던진다고 해서 앞으로. 사람을 잘못 골라갖고 뒤집어.
잠깐만요. 저기 보고
무엇이야? 더 벗으라고. 야 임마 이게 마지막.
유튜브에 올릴게요.
그걸 벗으라고 있어. 터져버렸잖아. 저 꺼내다가. 뭔지 모르게 알려줄게. 이거 설명해 준 자는 나밖에 없어. 75A는 한 손으로 딱 벗겨놓고 두 손으로 만졌는데 그도 삐져나오면은 100개 G컵. 우리 집 식구에 100개 G컵이 있어. 하도 나도 많이 만져본 놈이라 내가 <laughs> 보통. 자, 세상을 다 잡힌 이 인생 세월 강에 자 허허 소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이 인생 세월 강에 흘러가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일반이라 만나면 헤어지고 헤어지면 만나는 법. 자, 사주팔자가 더러워서 기생팔자, 무당팔자, 영만. 이태백이 울는다 저기저기 저 다리 속에 항상 어디 가서 바람 펴도 걸리지 말고 좋은 일만 함께 하세요. 38선대 가도막혀 저저다 다 늙은데 사들고 보지 우리 아빠 귀신 만나보니 그지없네. 한장 들고 보지 백자의 형님을 만나 고생자. 아이고 정말 이뻐 죽겠네. 가랭이 5분이셔. 안 가랭이 점프해줘. 얼마나 오셔. 술 받고 먹고 사랑 나누고 임신옷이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카드 쓰고 포인트 성 세계 장미꽃 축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간 내서 꼭 같이 합동 무료 공연 저희들이 가면은, 근데 이제 우리 어머니가 곡성 요양원에서 돌아가셨잖아. 근데 어머니 계실 때 내가 어떻게 공연을 가. 있지만 내가 딱 한 명 진짜 몸 한번 주고 싶은 남자가 딱 한 명 왔다. 진짜 내가 다음에 여자로 태어나면 내가 한 볼려? 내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동해물. 그렇지, 너는 진짜 모지는 놈이다. 그렇게 70년을 법등되고서 또 살고 싶어. 서울 쏘신 분. 서울에 용두동 있어 없어 누나? 용두동 있지? 용두동. 머리가 용두동, 용두동. 여기는 팔뚝 뚝섬 유원지. 여기는 가운데 있으니까 마포구 중동. 손은 가만히 있다가 한 그릇 진하게 먹고 을지대로 10차선을 쭉 넘어는 24시간 온수가 나오는 남녀 없는 걸로 그냥 하고 있어. 그러니까 젖으로 올라가면 젖은 이름이 7개가 있어. 뭐냐? 딱 쳐다보면 쌍문동. 넘어가 뒤로 넘어가면 등짝이 보여? 여기는 등촌동. 여기는 쳐다보면 궁동. 네, 오늘 그냥 웃고 가시라고 오는 거니까 절대 뭐 오해하지 말고. 아이고, 네가 있으니까 그렇다 하는 말로. 마나 기다리고 기다렸을 꿈인가 만난 거야. 2365일 동안 우리 멋진 그야. 머리가 나 멀리서 두근두근 내 가슴 뛰네. 맞아 볼 때마다 미쳐 좋은 가슴은 그대 너무 맞아. 이제 마지막 곡으로 하나만 더 보내드리고, 다음 품바님 누구시죠? 예, 우리 저 부단장님이신. 자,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갑시다.
어떤 당신이라면 모든 걸 주고 싶고 이렇게 힘이 드네요. 저버린 나의 사랑 이제와 어떤 사랑이 이제와 어찌하니 이렇게 죄가 됩니까? 건방지 <laughs> 처음이라고 건방지다. 근데 내가 이제 밤무대를 한 3시간 넘다 보니까 저 젊은 것들 사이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으려면 틈새 홍근남 대웅제약 우르사 GS건설 삼성아파트 레미안 롯데캐슬 오비맥주 하이트 클라우드 롯데 대전광역시 월평동 이마트 24 편의점 이황태자 후반님 시작!
시청자님.
생명고 이겼네.